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어, 예수님께서 그 나인성이라는 곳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나인성이라는 것은 그 즐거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성인데요. 그 갈릴리의 남동쪽에 있는 조그만 마을입니다. 자, 이곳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을 때에 이 즐거움이라는 성을 가지고 있는 그 이름답지 않게 슬픈 일을 보게 됩니다. 바로 어, 아들이 하나, 아들을 하나 두고 있는 과부가 있었는데요. 그 아들마저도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 죽음의 장례를 성 밖으로 이렇게 관을 메고 나오는 그 광경을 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광경을 보시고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것입니다. 혼자 사는 것도 힘든데 하나밖에 의지할 데 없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아들마저도 죽었으니 이게 얼마나 아픈 일입니까? 이건 이제 장-, 나중에 장래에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 마리아가 겪는 아픔을 이제 우리가 어, 예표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림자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광경을 보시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어머니의 눈물과 아픔이 예수님의 눈물과 아픔으로 통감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어, 십삼 절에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그 헬라어로 원어로 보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 이렇게 되어 있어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말은 한마디로 창자가 뒤틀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창자가 뒤틀리는 아픔 경험해 보셨죠? 네. 이 창자가 뒤틀리는 고통과 아픔을 예수님께서 겪었다는 겁니다. 당사자도 아닌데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그 고통을 겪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잖아요. 창조주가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백성들, 주의 백성들의 그 아픔과 슬픔을 주님께서 친히 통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아픔과 여러분들의 슬픔과 그 고통, 주님께서 σπλαγχνίζομαι, 창자를 뒤틀리는 고통과 아픔으로 여러분들의 아픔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그 위로가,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주님도 같이 아파하시고 울어주신다는 사실. 누가 우리를 위로하겠습니까? 그 아무도 위로할 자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여러분들을 위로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어머니를 위로하십니다. 울지 마라, 울지 마라.
마치 이 어머니의 슬픔과 아픔은 누가 연상이 됩니까? 구약의 사르밧 과부가 연상이 되죠. 자, 이 사르밧 과부와 엘리야의 이야기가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하고 오버랩되는 이 사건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관을 멈추시고 관에다가 손을 대면서 청년에게 말씀하십니다. 어, 여기에서 관에다가 손을 댄다. 부정한 행위입니다. 절대로 죽은 자에게 손을 댈 수는 없죠. 그런데 예수님은 부정한 것, 죽음, 모든 것을 초월하신 분이시잖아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니까. 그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그 개입에는 그 어떤 것도 걸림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죽음도 부정함도 말이죠. 주님께서 그 관의 부정한 관을 들으시고, 그리고 그 자고 있는, 죽어 있는 그 청년을 향하여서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달리다 쿰 라고 외치시는 겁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할렐루야. 자, 예수님께서 청년에게 명하자 그 청년이 십오 절에 죽었던 자가 일어나고 앉고 말도 하거늘 어머니가 그, 어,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주님은 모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명입니다. 부활의 근원이십니다. 주님께서 직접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고, 주님께서 직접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구약에서 엘리야도 죽은 자 살렸잖아요. 사르밧 과부의 아들 올라가서 기도했잖아요. 그래요. 바로 이 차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엘리야는 기도해서 나왔지만 주님은 죽음의, 죽음을 향하여서 명령을 하시는 분입니다. 명령하여서 사망의 권세가 떠나가게 하고 생명을 다시 부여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엘리야와 차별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엘리야보다 큰 선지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큰 선지자다. 선지자 그러면 엘리야가 제일 대표적인 큰 선지자인데 엘리야보다도 더 큰 선지자. 이분은 뭐까지 하시는 분이에요? 사망과 죽음의 권세도 다스리시는 분. 죽음을 꾸짖고 생명을 불러일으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선지자보다도 더 뛰어나신 분은 메시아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심으로써 예수님께서 모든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거죠. 누구만이 가능합니까? 하나님만이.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오셨다. 이 땅에 모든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생명의 주, 부활의 주가 오셨다. 그리고 그분은 σπλαγχνίζομαι, 긍휼히 여기시는 창자가 뒤틀리는 마음으로 아픈 자들과 우는 자들과 함께 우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 두려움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도다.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예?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다. 우리를 돌봐주셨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께 사람들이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이 영광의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퍼졌다. 온 이스라엘에 퍼졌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참 답답하시죠? 눈물 나시죠? 주님의 위로를 받으십시오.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 옆에서 따뜻한 온기로 감싸주심을 경험하고 기억하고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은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생명의 부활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자녀예요. 그 주님의 부활과 생명을 믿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가 먼 훗날 죽은 자들을 다 이렇게 세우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생명의 부활로 오셔서 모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고 오늘 그 주님이 절망을 기쁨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진정 우리에게 사랑의 위로자가 되시고 생명의 주권자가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아파할 때 같이 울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절망과 사망으로부터 생명과 능력으로 일어서게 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다하여 주옵소서. 부활 생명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